내가 이상하게 했는데 투신전인데 맵이 정해졌는지 이유 좀 말해주세요. 누가 좀. 투신전인데 맵이 정해져 있어요. 왜? 신기하네. 그치? 투전인데 맵이 정해져서 나오네. 이게 또 참 별일이네. 폭방어 없어서 폭 맞으면 안 되는데 나. 네네. 뚝. 아, 까비. 뒤치각인데. 투버블. 아, 목 아파. 저는 지금보다 옛날에 더 잘했어요. 옛날에는 컴퓨터 렉도 안 걸리고 해서 제 옛날에 더 잘했지. 그때는 샷발은 좋았는데 센스가 더 딸렸어, 지금보다. 그때는 샷발만, 샷발만 좋았지 지금보단 센스 딸렸어요. 아, 나의 폭탄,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. 팀플은 좋네, 우리가. 아, 이걸 레알 개깝이다. 아, 목 아파. 어그로 지리죠? 이것이 바로 어그로 아니겠습니까? 아, 야, 내가 내 걸 맞았어. 방금 나 지금 몸개그 지리죠? 몸개그 지리고. 아, 목 아파. 황 치나요? 카이 살아나나요? 어이구, 폭방어. 아, 이거 개까비. 아직 몰라요.
아이고. 폭센스? 자석폭? 팡! 마지막 안돼. 마지막 마지막. 팔 초, 팔 초면 돼. 팔 초면 돼. 팔 초면 돼. 팔 초면 돼. 팔 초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. 팔 초면 정말 팔 초면은 팔 초면은 팔 초면은 모든 걸 많이 할 수 있어. 아니 팔 초인데. 아, 팔 초면은 안 되네요. 아, 맵 괜찮은데 이 정도면? 아, 손 시려. 추천 감사드립니다. 모바일로 보시면 한번 터치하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나보고 당신 누르시고요. 아이고, 야야야. 아, 폭탄이야. 중국은 막 폭탄 타이밍 맞게 팡 치면은 안 죽던데. 아, 안 맞던데, 폭탄. 아, 이 판은 질 것 같은데. 아이고, 야씨. 나이스! 팡 치고 둘 다. 아, 추워라. 디디디디디디. 자, 여기, 여기 지원, 지원. 아무도 지원 없나요?
버블. 나이스! 야, 야, 각이다, 각이다. 와, 이거 빼야돼, 빼야돼, 빼, 빼. 야, 삼 버블 했는데 팡 아무도 안 치는데? 야, 야, 삼 버블 했는데 팡 아무도 안 쳐줬어. 너무해. 오케이. 아, 마, 잠깐, 제발, 제발, 제발. 하, 맞았다. 버텨, 버텨, 버텨. 나이스. 오, 야, 역전 됐네. 야, 네 명 동시에 태어났어, 네 명이. 하나씩 차근차근, 침착하게. 중바로 가려는데 선팡형 와가지고 한 판 하려고요. 아, 못 살려요. 팡쳐 저거. 아, 아깝다. 이거 따면, 따면, 그 딱 따면 얼마나 좋아요. 좋아요. 오, 이겼네, 이걸. 아. 새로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수고요. 자, 또한님 버스 타셨어, 또한님이. <laughs> 아, 추천 감사드립니다.